김현지 씨가 김현지 부속실장이죠. 그냥 김현지 실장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생각보다도 상상 이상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그 김현지 실장이 그 한마디로 말하면은 저는 설주완 변호사하고 뭐 그렇게 친하다고 생각해야 되나? 뭐 설 변호사 제가 밥 한번 사준 적 있나? 한번 사준 것도 같은데 설 변호사야 저보다 훨씬 더 젊고 키도 크고 잘생기고 그랬으니까. 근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같이 방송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다음 방송국에서 오다 가다 많이 보고 그래서 아주 뭐 그 훌륭한 변호사다 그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설 변호사님이 그 민주당에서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건지는 몰랐었어요. 그래서 이화영 부지사 변호인을 했었나? 뭐 어쨌든 민주당의 주요 인사들의 변호를 쭉 하고 있다, 뭐 여러 건을 하고 있다, 그런 정도까지는 알고 있었는데 이화영 부지사 관련해 가지고 핵심적인 그러한 변호를 하고 있었던 거는 몰랐는데, 그런데 이번에 이게 빵 하고 터진 겁니다. 그 다음 페이지 좀, 좀 띄워봐 주세요. 어떻게 터졌느냐? 그 보면은 왼쪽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박상용 검사란 말이에요. 박상용 검사 어떤 사람이냐면 제가 옛날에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케이에스예요. 쉽게 말하면 경기고등학교 서울대 법대 나오고 사법시험도 일찍 붙고 연수원 성적도 좋고 해가지고 엘리트 검사로 아마 초임도 중앙지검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검찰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사람으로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기대를 모았었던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박 검사 같은 사람의 날개가 꺾인 거죠. 왜 꺾였습니까? 검찰청 자체가 없어지니까 얼마나 황당할까. 검찰이 하는 역할이 얼마나 많은지 저 같은 사람도 잘 몰라요. 제가 뭐 해본 게 그냥 그 뭐 연수원 다닐 때 십오 정도 조금 해본 거지. 근데 뭐 검찰 십 년, 이십 년 했던 사람들은 야, 우리 검찰이 얼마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건가. 거기에 대해서는 저 같은 사람은 그냥, 그냥 그 수박 겉핥기 정도인 거지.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제가 조직 생활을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밖에서 삼성 삼성 하길래 제가 삼성 한번 가봤는데 변호사로서 안에서 보는 삼성하고 밖에서 보는 삼, 삼성하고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예금보험공사, 그다음 국방부 이런 데서 몇 군데에서 쭉 해봤는데 한솥밥을 먹는 거하고 변호사로서 외부에서 카운슬 하는 거하고는 그 굉장히 많이 다르구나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검찰도 뭐 제가 검찰 정도 들락날락 해보고 그 다음에 뭐 재판도 해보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검사하고 그냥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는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나름 청운의 그, 그 꿈을 그 품고 우리나라에서 거대한 악을 그 제거하는데 처단하는데 한번 일을 내 평생 바쳐보자 그랬던 사람이 저 박상용 검사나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지금 날개가 꺾인 거예요. 저 개인의 어떤 사람의 잘난 사람의 엘리트 검사의 날개가 꺾였다. 뭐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그걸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저는 눈에 보이는데 그게 이재명 대통령 눈엔 안 보일까요? 정성호 법무부 장관 눈엔 안 보일까요? 근데 그냥 밀어붙이는 겁니다. 더 한심한 거는요, 민주당의 국회의원들 중에 고검장 하셨던 분들이 있잖아요. 잘 나갔던 검사 출신들 있잖아요. 모를까요? <laughs> 제가 봤을 때 누구보다도 잘할 것 같은데 그까지 배지가 뭐라고. 참 어쨌든 답답하다 그 생각이 드는데, 저 박상용 검사가 수원지검에서 이화영 부지사 쌍방울 그 방북사건 주임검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예 지난 윤석열 정권 때부터 아예 그냥 망신을 주기로 그 뭐 작정을 했었잖아요. 저 박상용 검사가 어떤 검사냐면 똥검사예요. 울산, 울산지검에서 회식할 때 벽에다가 똥 발랐다라고 해가지고 그 이야기를 누가 했습니까? 이성윤 그 의원이 했잖아요. 의서, 이성윤 의원이 검찰에서 검찰총장 빼고 다 했던 사람인데 어떻게 한참 후배를 갖다가 저렇게 욕보이지? 어쨌든 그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은 그 이화영 부지사 관련해 가지고 수사에 외압이 있었다, 강압이 있었다. 그건 뭐 회유가 있었다. 누구한테 회유가 있었습니까? 정희철 면장님 그 뭐야 그 양평군에 그 면장님한테 압박이 있고 회유가 있어가지고 사람을 그렇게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화영 부지사에 대해서 무슨 회유가 있었겠으며 무슨 압박이 있었겠습니까? 그때 만약에 저 박검사 같은 사람이 요만큼이라도 압박하고 회유하고 그랬으면 그때부터 난리 나지 않았겠습니까? 어쨌든 그런 일들이 딱 벌어졌는데, 그런데 저기가 이제 국정감사 자리예요. 국감 자리에 누가 나왔느냐 <laughs> 참 공교롭죠. 그 이화영 부지사 지금 수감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깜빵에서 이제 불려 나와가지고 수갑 차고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누가 그 국감에 증인으로 불려왔는가? 박 검사가 불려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청에서 한 명은 검사, 한 명은 피의자 이런 신분이었던 사람이 의자 하나를 딱 사이에 놓고 국회 국감장에 쭈루룩 앉아 있었는데, 저때 누가 저 박상용 검사가 참다 참다 못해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이화영 부지사가 변호인이 교체가 됐는데 그때 이 변호인 교체에 관여를 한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관여를 한 사람이 누구냐? 그 다음 페이지 좀 좀 띄워봐 주세요. 그 관여를 한 사람이 바로 설주완 변호사였다는 이야기예요.
이화영의 전 변호사에게 직접 들어보는 그날의 진실. 그러니까 설주완 변호사가 이화영의 변호사였다는 거였죠. 그래서 저는 뭐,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그 다음에 저도 뭐 변호사 하다가 중간에 제가 하기 싫으면 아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하는 게 어리버리하고 이렇게 마음에 안 들면 중간에서 아이 변호사님 그만해 주세요. 뭐 이런 경우도 있고 하니까 뭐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그런데 이화영의 변호사가 왜 전 변호사가 됐느냐. 그 뒤에 숨은 손이, 보이지 않는 손이, invisible hand가 있었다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 까먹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잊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정리하고, 그리고 그 오늘 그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이었어요. 그러니까 벌써 이 년도 더 전이죠. 이천이십삼 년 유월이 언제냐? 윤석열 정권의 기세가 하늘을 찌르고 있을 때였어요. 제가 봤을 때 윤석열 정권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중순까지가 클라이막스였어요. 그때부터 윤석열 정권은 하향세를 갖다가 밟기 시작해가지고 결국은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아주 그냥 뭐 스스로 똥을 갖다가 뭐 대차게 그냥 싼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어쨌든 이천이십삼 년 유월은 윤석열 정권의 칼날이 시퍼렇게 살아있었던 때예요. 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냐면 이천이십이 년에 삼월에 당선이 돼서 윤석열 대통령이 오월에 취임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뭐 이렇게 나름 뭐 김기현 대표 뭐 이렇게 뭐 선임하고 어쩌고저쩌고 이준석 대표 뭐 내쫓고 뭐 그렇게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되니까 정권의 이 년 차가 된 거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은요, 아, 그 와중에 지방선거에서 압승하고 그랬는데 이천이십삼 년 유월은 윤석열 정권이 출범한 지 딱 일 년 됐던 그 시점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윤석열 정권이 시퍼렇게 칼날이 살아있었습니까? 그러다가 구월 달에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유창훈 부장판사가 윤, 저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를 구속영장 실질심사에서 풀어주고, 그때 그냥 큰 금이 그냥 쫙쫙 가지고, 근데 그때도 정신 못 차리고 강서구청장 선거 방만하게 임하다가 강서구청장 선거에서요 한 십칠 퍼센트 차이른가 졌거든요. 뭐 일개 구청장 선거가 그게 뭐가 중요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어, 이거 분위기 안 좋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에 총선이 있었으니까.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 총선 그냥 폭망하고, 그러다가 어떻게 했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계엄 선포하고 이렇게 딱 됐는데 이천이십삼 년 유월은 그때가 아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화영이라고 하더라도 깜빵에서 구속되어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되나? 나라도 살아야 되겠다. 내가 이대로 가면 징역이 십 년이 나올지 이십 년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그냥 확 불어버려? 확 불어버리고 형이라도 좀 깎아? 그런 어드바, 어드베, 그 어드바이스를 누가 했겠는가? 제가 봤을 때 첫 번째로 누가 있냐면요, 서민석 변호사라고 그 이화영 부지사의 실, 실질적으로 이화영 부지사를 이렇게 막 도와준 분이 그 서민석 변호사님이었거든요. 서민석 변호사님이 어떤 분이냐면은 그 중앙지방법원의 부장판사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법이라고 하는 거는 뭐 절차나 내용이나 어떻게 나올 건가 빠삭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모든 증거자료 같은 걸 쭉 봤을 때 이거는 빼박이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그러면 이화영, 제가 변호사라도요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냥 끝까지 빠득빠득 우기면 재판부에다가 오히려 그냥 그 눈에 가시처럼 돼가지고 그 뭐야 그 못 그 뭐야 그 나쁜 그 인상을 줘가지고 양형이 더 나빠질 것 같은 생각이 딱 드니까, 아, 이 정도 증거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그 붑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을 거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에 이화영 부지사가 드디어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제가 다 불겠습니다. 이천이십, 이천십구 년 칠월 달이었습니다. 그때 내가 김성태 쌍방울 회장한테 당시 이재명 경기도지사 방북을 추진해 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왜 방북 이야기를 김성태 회장한테 이야기했느냐? 나한테 지시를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다? 정진상 실장이었다. 정진상 실장이 이화영 부지사를 갖다가 부르더니, 아이, 그 부지, 아니면 뭐 부지사니까 더 높겠죠. 그러니까 부지사 방으로 갔겠죠. 정진상 실장이 설마 오라가라 했겠습니까? 그러면서 정진상 실장이 똑똑한 거예요. 아, 저 정진상입니다. 왜요? 왜요? 그러니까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 부지사님, 제가 봤을 때 앞으로 대북 제재가 더 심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화영 부지사도 팔짱 딱 끼고 맞습니다. 그럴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확 바뀌었네요. 왜 바뀌었습니까? 이천십구 년 이월에 하노이까지 막 이렇게 기차 타고 달려간 사람이 있어요. 비행기 안 타고 기차 타고 중국 대륙, 중국 대륙을 종단해가지고 하노이까지 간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다? 그 사람이 김정은이었잖아요. 그런데 김정은은 기차 타고 갔는데 비행기 타고 간 사람이 있어요. 누굽니까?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하고 그 김정은하고 하노이에서 만났는데, 제가 그 다음에 그 하노이 갔었거든요. 제가 베트남 출장 그때 많이 갔었어가지고.
하노이 갔더니 김정은하고 트럼프하고 빨간 빨간 티셔츠에다가 얼굴 그려진 사진 그 뭐야 티셔츠를 막 팔더라고요. 하노이에서 김정은하고 트럼프 만났다고. 그때가 언제였네? 이천십구 년 이월이었는데 그때 뭐 이렇게 씨브이아이디인가 뭔가 해가지고 뭐 핵을 갖다가 완전히 비가역적으로 뭐, 뭐 완전히 없앤다 뭐 그런 이야기를 트럼프가 막 압박하다가 이천십구 년 이월에 하노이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No deal이 됐잖아요. 그냥 허무하게 그때만 해도 야 이러다가 진짜 그 뭐야 김정은이 핵을 포기할 수도 있나 한번 기대해 볼까 그러고 있었는데 그냥 하노이 no deal 돼가지고 끝나버렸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리고 난 다음에 잠깐만요. 현숙 선생님, 이현숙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예측을 한 게 앞으로는 대북 제재가 강화될 것이다. 더 힘들어질 것이다. 그런데 정진상은 그때 역발상을 한 거예요. 그 전까지만 해도 문재인 대통령 북한 가가지고 막 뭐, 뭐 백두산도 가고 오만 군데 다 갔었잖아요. 김정은하고 같이 막 손 들고 그 다음에 김정숙 여사 막 흥에 취해가지고 뭐 노래도 부르고 뭐 그러셨던 것 같은데 이설주하고 같이. 그런데 앞으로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발상의 전환을 하자. 누가 그 이야기를 했느냐? 정진상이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화영 부지사한테 부지사님, 부지사님도 그렇게 생각하죠. 하노이 no deal 됐으니까 앞으로 북한에 대한 압박이 더 강해지겠죠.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 지사님이 북한을 방문하면 그러면 훨씬 더 눈에 확 띄지 않겠습니까? 이재명 지사의 방북으로 이재명의 몸값을 확 키워가지고 그래서 이재명을 문재인의 다음 대통령으로 만들어 봅시다. 그 이야기를 정진상이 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이화영이 다 털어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데 뭐 북한하고 한두 번 장사합니까? 이게 필요하잖아요. 돈이. 이 돈이 필요한데 이 돈을 어떻게 마련할까요? 그러니까 쌍방울에다가 부탁을 해봅시다. 그러면서 다 알아. <laughs> 그러면 정진상이 그랬을 거예요. 다 알아. 그 쌍방울하고 부지사님하고 이런 관계라고 하는 거 다 알아. 그러니까 김성태한테 좀 부탁 좀 해, 그 해주고 잘만 되면 김성태가 쌍방울이 이재명 정권 하에서 십 대 재벌 안에 들지 못하리라고 누가 알겠습니까? 그러면서 뭐 코인도 만들고 막 그랬던 때가 이때였단 말이에요. 중요한 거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이화영이 뭐라고 진술했느냐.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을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에게 다 보고했다. 이렇게 진술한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땠습니까? 이천십구 년에 칠월에 이런 일이 있고 난 다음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북한 저기 이재명 대통령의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의 방북 프로젝트가 착착착 진행됐잖아요. 지금은 뭐 다 까먹었지만 뭐 쌍방울에 뭐 뭐야 뭐 스마트팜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방북 비용도 있고 뭐 다 그랬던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면서 대북송금이, 대북송금은요 팩트예요. 쌍방울 돈이 북한으로 넘어간 거는 빼박 팩트 아닙니까? 이거를 김성태가 지가 알아서 한 건지 아니면 이화영까지 연결이 된 건지 아니면 그 윗선까지 연결된 건지 그거 밝히는 게 사실은 관건이고, 팩트는 우리나라 돈 어마어마한 돈이 넘어간 거는 그냥 그거는 팩트 아니었겠습니까? 잠깐만요. 이상민 의원님이 전 의원이 돌아가셨다는 기사가 떴네요. 어쨌든 어, 며칠 전에도 제가 뵀었는데 방송국에서 그 한번 어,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어쨌든 요거는 뭐 한번 체크를 갖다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랬는데 중에 다시 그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그리고 나 그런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 유월이었는데 그 이화영 부지사의 이러한 그 진술이 자백이 있었다라고 하는 게 알려지니까 민주당에서는요 난리가 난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은 이재명 대표가, 당시 이재명 대표가 빼박이었거든요. 쌍방울 관련해가지고. 그 다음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재명 대표의 여러 가지 혐의 중에서 뭐 대장동도 있고 백현동도 있고 뭐 위증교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큰 문제가 쌍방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금액으로야 따지면 대장동, 백현동이 훨씬 더 크지만, 하지만 사안의 무게로 봤을 때는 다른 사람도 아닌 경기도지사가 북한에다가 돈을 팔백만 달러를 보냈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이게 만약에 법원에서 유죄로 확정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정치적인 뭐 그런 걸 떠나가지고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되어버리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되면 대북 제재도 위반되는 거고 어마어마하게 큰 건데, 그런데 여태까지는 이재명 대통령은 전혀 모르는 일이었다라고 그 입장을 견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화영이 자백했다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칠월 십팔일이 공판기일이었는데요. 칠월 이십사일에 이화영 부지사 와이프가 그 서민석 변호사를 해임한다는 해임 신고서 제출을 갖다가 하고, 그 다음에 그 법무법인 덕수에서 그 또 이재, 이화영 부지사 그 변호하고 있었는데 팔월 팔일에 변호인 의견서, 뭐 증거 의견서 막 이런 걸 내면서 이화영 부지사가 이야기한 거 다 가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공판기일에 어떻게 했습니까? 이화영 부지사하고 이화영 부지사 와이프가 막 거의 뭐 이렇게 대놓고 뭐 싸우지 않았습니까? 이화영 부지사 와이프가 깜빵에 갇혀있는 남편 보고 정신 좀 차리라고 이런 이야기하는 그러한 참 희한한 일들이 벌어지고 그랬고, 그리고 난 다음에 결국은 이화영 부지사가 어떻게 했느냐, 옥중에서 편지를 갖다가 썼어요. 국민 선생님, 국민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뭐 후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옥중 편지를 썼는데 그때 이화영 부지사 옥중 편지 내용이 어떻게 된 거냐면 방북 비용을 대납해달라고 김성태에게 요청한 바는 없다. 이렇게 일단은 자기가 검찰에서 진술한 걸 부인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본인도 좀 그랬는지 이렇게 희미하게 이렇게 흔적을 남겨놨어. 이화영 부지사가 어떻게 했느냐. 그런데 이천십구 년 칠월에 마닐라에서 김성태에게 이재명 지사 방북에 대해서 신경 좀 써달라고 북측 관계자들이 있는 자리에서 말한 거는 사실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화영한테 저기 저 김성태한테 돈 좀 대신 내줘 이 말은 한 적은 없는데 신경은 써줘 이 이야기는 했던 거예요. 그럼 뭐 신경 쓰다 써달라고 하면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고민해달라 그 이야기입니까? 그 이야기가 그 이야기인 거지. 그 와중에 그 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박성용 검사가 뭐라고 이야기했냐. 이런 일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이화영 부지사를 조사하고 있을 때 쭉 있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설주완 변호사가 검찰에서 그 조사받을 땐 항상 배석하고 참여하고 그랬는데 어느 날 설 변호사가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왜 안 나왔지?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어, 설 변호사님 안 오십니까? 그랬더니 설 변호사가 아이 뭐 끄적끄적 하면서 아 저 이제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왜요? 그랬더니 김현지 님이 뭐 저한테 별로 뭐 불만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예 뭐 저도 오해받기 싫고 해가지고 저는 이제 빠집니다라고 하면서 다른 변호사가 오기 시작했다라고 박상용 검사가 그 뭐 어젠가 그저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건데, 그러니까 기자들이 설 변호사를 갖다 찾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또 설 변호사 방송에 좀 많이 나옵니까? 그러니까 뭐 또 친한 기자들도 많고 딱 갔더니 설 변호사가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본인이 이제 김현지가 나를 해임한 건 아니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 자존심이 있죠. 어떻게 김현지에 의해서 해임당했다고 이야기를 하나. 설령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더라도, 물론 없었겠지만 설령 만에 하나 있었다고 하더라도 저 같아도 아니, 내가 김현지가 나를 잘랐다 이 말은 안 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설 변호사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했어요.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김현지가 컨트롤 타워였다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무지무지하게 의미가 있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법적으로도 무지무지무지하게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왜냐? 첫 번째, 김현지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상 이상으로 파워풀한 사람이었구나. 이천이십삼 년 유월이면 이재명 대통령이 경, 그 뭐야, 민주당 대표일 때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면은 컨트롤 타워가 있을 수 있죠.
그런데 그 컨트롤 타워를 누가 맡았어야 됩니까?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만약에 이러한 문제에 있어서 컨트롤 타워를 맡을 사람은 딱 한 명밖에 없어요. 누구다? 제가 봤을 때 정성호 의원. 왜냐하면 정성호 의원이 이재명 대통령하고 사법연수원 동기니까, 그러니까 그 법, 그 뭐야 변호사니까 법에 대해서 굉장히 밝은 사람이고, 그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 오른팔이라면서요, 오른팔. 그러니까 지금 법무부 장관 하고 있지. 그러니까 법에 대해서도 잘 알고 중진 의원의 무게도 있고, 그 정도 정성호 의원 정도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다 수긍하고 다 그 말을 갖다가 듣고, 그 다음에 그 뭐야 다선 의원이고, 그러니까 정성호 의원이 사실은 컨트롤 타워가 있다라고 하면 그 컨트롤 타워를 맡았어야 됐는데 뚜껑을 딱 열어봤더니 그 컨트롤 타워가 누구였다? 김현지였다. 그러면 김현지 부속실장은, 김현지 실장은 뭡니까? 뭐 여자에다가 그 다음에 법률에 대해서 지식이 있다고 해도 전문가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나이도 어릴 거 아니겠습니까? 더 중요한 거는 직급이잖아요. 정성호 의원은 뭐 사선 오선 막 이렇게 될 텐데 김현지, 김현지 실장은 뭐 국회의원도 아니고 일개 그 보좌관인데 보좌관이 어떻게 컨트롤 타워를 맡지? 아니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도 국회의원 이제 여러 명 있으니까 거 그 밑에 있는 보좌관들도 아는데 그 보좌관들한테 제가 무슨 지시를 받습니까? 다 저보다 나이도 어리고 그런데 그 만약에 뭐 그런 사람들이 그 막 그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면 제가 쪼로로 달려가 가지고 뭐 국회의원한테 형님 형님 보좌관이 나한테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던데 좀 그 혼내줘 이렇게 제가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컨트롤 타워 역할을 김현지가 맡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한 총무비서관, 단순한 부속실장이 아니다라고 하는 게 설 변호사의 그러한 이야기로 그 드러난 거 아닌가? 입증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그런 생각이 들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컨트롤 타워가 왜 필요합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쌍방울 대북 송금은 김성태가 알아서 독단적으로 한 거다. 그 다음에 이화영 부지사가 지사한테 보고도 안 하고 알아서 한 거다. 그러니까 이화영 부지사가 보고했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 와이프까지 들고 일어나가지고 보고는 무슨 보고야 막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겠습니까? 이재명 지사가 알지 못하고 보고도 받지 않았는데 컨트롤 타워가 왜 필요하냐고요. 그러니까 컨트롤 타워가 필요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결국은 상식적으로 아니 어떻게 이 중요한 사건을 지사가 모르는 가운데 부지사가 독단적으로 할 수 있겠는가, 이런 의심을 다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컨트롤 타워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는 그와 같은 의심이 단순한 의혹이 아니라 실질적인 팩트 아니었나라고 하는 그러한 그 뭐야 강력한 심증을 주는 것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 박상용 검사가 저걸 갖다가 터뜨리고 설주완 변호사가 어쩔 수 없이 요만큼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런데 그 요만큼만 이야기한 거에도 어마어마한 진실이 담겨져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어떤 일이 또 이해가 되느냐. 이천이십사 년에 작년에 총선이 있었잖아요. 작년, 작년에 총선이 있고 난 다음에 어땠습니까? 그리고 난 다음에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우르르 어디를 갔냐면 이화영 부지사 면회를 갔었어요. 우르르 면회를 갔었는데, 그런데 이화영 부지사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그러니까 작년 총선이 사월 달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월 삼십일에 민주당 의원, 국회의원 두 명, 뭐 재선 삼선 정도 되는 그런 국회의원이 그 이화영 부지사를 접견을 갖다가 했는데, 그때 이화영 부지사가 그 민주당 다선 의원들한테 요청했던 게 두 가, 세 가지가 있었어요. 두 가지가 있었어요. 두 가지. 첫 번째는 뭐냐면 설, 그 설주완 변호사 잘리고 대타로 들어간 변호사가 김광민 변호사인데, 김광민 변호사가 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 지금 김광민 변호사 뭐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때 이화영 부지사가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다음 두 번째는 이재명 대표 만나면 꼭 안부 좀 전해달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뭐 당연히 만나서 안부 전했겠죠. <laughs> 뭐 그것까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그때 이화영 부지사가 자신을 찾아왔던 민주당 국회의원 두 명한테 한 이야기가 어떤 의-, 이야기를 했, 했었느냐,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당신들 두 분 당선됐잖아요. 그런데 누군가는 이렇게 대속했기 때문에 당신들이 당선된 줄이나 아슈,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여기서 대속이라고 한 말은 교회 다니시는 분들 다 알겠지만 예수님이 대신 속죄했다는 뜻이에요. 대속이라고 한 말은 영어로는 리뎀션인데 그 한문으로는 대신, 대, 속, 속죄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기독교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죄가 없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같은 죄인들의 죄를 담당해가지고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게 대속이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니네들이 죄가 많아가지고 국회의원이 될 수 없었는데 내가 온팡 다 뒤집어 쓰고 대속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뭐야 배지 요번에 또 한 번 더 달게 된 것, 그거나 좀 잘 알고 계슈.
그 이야기를 갖다가 했던 건데, 근데 그때 반응은 어땠는가? 웃었대잖아요. 그 국회의원들 두 명이서. 그런데 이화영 부지사가 왜 그런 이야기를 했겠는가? 컨트롤 타워가 있고 그 컨트롤 타워에 의해 가지고 이화영 부지사한테 지시가 떨어졌고 그 지시에 따라서 이화영 부지사가 자기 역할을 십 분 그 이상으로 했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민주당이 지난 그 총선에서 어마어마하게 압, 압도적으로 범약, 범야권 그 당시 백구십 석 넘는 어마어마한 대한민국 역사상 초유의 그 대승을 갖다가 거두었는데 거기에 내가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라고 이화영 부지사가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 여세를 밀어붙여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계엄하게 만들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키고 이재명 대통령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이야기하고 싶어가지고 이화영 부지사가 입이 근질근질 해가지고 그래서 이번 국감에도 이제 법사위에 나왔던 건데, 그런데 이화영 부지사의 기대와는 달리 법사위에서 어마어마한 그 핵폭탄이 터진 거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파장이 어떻게 더 나갈 것인가. 그 다음에 결국은 지난 윤석열 정권에서 김건희 여사, 영부인 김건희 여사가 항상 큰 부담이었잖아요. 윤석열 정권에서 결국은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해가지고 결국은 정권이 무너지게 되는 가장 중요한 역, 그 팩터 중에 하나가 그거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결국은 김현지의 무게도 현 정권에 만만치 않은 부담으로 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참 우리나라가 어떻게 <laughs> 이런 상황에까지 이렇게 처하가, 처해 가고 있는지 황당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